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카츠 정, 아이카스 카드를 정리할 거예요. 먼저 가지런히 놔주세요. 아, 드레스는 상에 놔둬주세요. 이거 드레스인데요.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션셔의 원피스인데요. 이런 건 여기요. 잠시 자막이 있거든요. 이것은 필통에서 떼왔어요. 먼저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참, 잠시만요. 카드를 모은 뒤 필통 안에 넣어주세요. 필통에서 떼왔거든요. 그 다음 초점 맞춰주고요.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은 여기 남아있죠? 이런 것은 돈이나 그런 데 해주시면 돼요. 제가 돈 놔둬보겠습니다. 이런 거나 막 넣어주시면 돼요. 이게 한 최소 칠천 원까지 되더라고요. 천 원짜리로 했을 때 한 열 장, 스무 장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동전 넣으시면 여기 부피가 좀 그래가지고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 저의 박소연의 카드 아이엠스타 카드 정리하기였습니다.